오늘 2025년 케어링 신상품을 저희가 보러 왔는데 브랜드가 엄청 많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여러 개 한번 써보고 제가 취급하는 브랜드만 좀 물건 초이스 하도록 할게요. 들어가시죠. 이번 케어링 수주에 어떤 새로운 아이웨어가 등장했을까요? 제일 먼저 살펴볼 브랜드는 린드버그와 까르띠에입니다. 두 브랜드는 따로 마련된 공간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아, 장소가 또 근사합니다. 광안대교까지 보이는 럭셔리한 분위기. 먼저 린드버그부터 보겠습니다. 선글라스 라인부터 체크!
경우는 지금 림을 6가지 색상,
이번에 선글라스에 집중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 다양한 신모델들이 정말 많아졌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전면에 5가지 색상, 다리는 이제 림처럼 6가지.
아, 이런 제품이면 고객님들한테 인기가 정말 많을 듯 합니다.
괜찮죠?
이제 안경입니다. 기존 모델에서 소재가 더 업그레이드된 제품이 등장.
아, 이 모델이 혼으로 나왔구나. 네. 얘도 사이즈가 두 가지입니다. 안경으로도 마찬가지.
역시 린드버그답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서 고객님들이 선호할 만한 조합으로 주문해봤습니다. 다음은 까르띠에입니다. 선글라스를 먼저 살펴봤는데 다양한 쉐입이 돋보이네요. 특히 무테 선글라스, 아주 럭셔리한 분위기가 납니다. 까르띠에 담당자분의 설명도 들으면서 하나하나 신중하게 살펴봤습니다. 깔끔한 디자인의 안경도 다양하게 볼 수 있었고 이미 판매가 된 무테 모델도 또 한 번 오더! 까르띠에까지 체크하고 이제 2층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브랜드가 있지만 오늘은 생로랑, 구찌, 마우이짐을 집중적으로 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생로랑. 요즘 차은우 씨가 ambassador로 활동하면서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브랜드죠. 차은우 씨가 착용한 선글라스를 포함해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모델들 위주로 바로 주문. 다음은 구찌입니다. 이번 수주에서 가장 다양한 아이웨어를 선보인 브랜드라 그런지 주문하려는 안경사분들도 어마어마하게 많았습니다. 직접 착용해보면서 괜찮다 싶으면 바로 주문!
아, 뭔가 써본 건 다 주문하는 느낌인데요. 근데 또 괜찮은 것만 써봤으니까 괜찮습니다. 새로 출시된 선글라스를 다 살펴보고 바로 마우이짐으로 이동합니다. 마우이짐 하면 편광 선글라스의 대명사죠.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도 역시 기대 이상입니다.
와, 가볍긴 진짜 가볍다. 이게 제일 낫네.
방금 착용해본 모델 고민 없이 바로 주문. 이번 수주회를 통해 만나본 다양한 아이웨어, 이제 아이젠트리 본점에서 직접 써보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컬렉션 구경하러 오세요. 안녕!